자, 여러분들에게 군사지리 및 기상 아, 교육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아, 후방교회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후방교회법은 내가 있는 위치가 어딘지를 몰라서 주변에 있는 현저한 지형지물을 확인해서 내 위치를 거꾸로 찾는 그런 방법이 후방교회법인데, 자, 여러분들 어, 독도법을 할 때 어, 필요한 것 중에서 어, 나침반, 그리고 어, 중요한 각도기, protractor라고 하죠. 그리고 자, 룰러, 어, 그리고 또 부가적으로 이런 삼각자가 있으면은 음, 훨씬 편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연필과 또 지도를 깨끗이 하기 위한 지-, 지우개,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후방교회법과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내가 주어진 문제가 하나 있어요. 자, 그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다 갖고 있는데, 거기에서 보면은 첫 번째, 귀관은 오십이 에스 이에프 칠삼이구 방안 내에 있다. 자, 오십이 에스라고 하는 것은 전 세계의 지구상에서 대한민국을 나타내는 곳이 오십이 에스이기 때문에 에, 그렇게 이해하시고, 이에프 지역은 대한민국 내에서도 상주 지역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육용 지도가 이에프 지역이기 때문에 이것도 크게 어려울 것은 없고, 칠삼이구 방안, 즉 사 계단 좌표입니다. 자, 좌표를 읽게 되면은, 어, 밑에서 칠일, 칠이, 칠삼, 그리고 이구니까 이칠, 이팔, 이구. 그렇다면은 요 지점이 칠삼이구 방안. 자, 칠삼이구라고 하는 요 점을 좌측에 놓고 이 큰 칸, 지금 일 대 이만 오천이기 때문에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되어져 있는 요 부분이 실지 지형으로서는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거리가 되겠습니다. 자, 요 방안 내에 여러분이 지금 어딘가에 위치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내 위치가 지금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이 앞쪽에 마을을 쭉 바라다 보니까, 아, 마을 쪽 앞에 보면은 현저한 지형지물로서 학교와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교회를 발견하게 됐어요. 자, 그래서 내 위치에서 제일 먼저, 어, 십이 점 오 도 방향, 즉 나침위를, 여기 있는 이 나침위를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사용해서 내가 실제로 학교를 바라보면서 방위각을 재보니까 십이 점 오 도 각도가 나왔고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에 학교가 보이는 것을 발견했어요. 자, 그렇다면은 내가 여기서 바라본다고 하는 십이 점 오 도는 내가 있는 어떤 위치에서 학교를 바라봤을 때의 각도가 십이 점 오 도입니다. 그렇다면 학교가 나를 바라보는 각도는 여기에 백팔십 도를 더해주게 되면은 학교가 나를 바라보는 나침위의 방위각이 됩니다. 그래서 몇 도가 되느냐면은 십이 점 오 도 플러스 백팔십 도 하게 되면 학교가 나를 바라보는 각도가 백구십이 점 오 도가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나침반으로 바라봤었을 때의 각도를 갖고 지금 지도상에 표시하는 거니까 나침위와 지도와의 에, 편차가 우리가 도자각이라 그러는데 그 각도가 이 지역에서는 팔 점 오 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침반으로 나와져 있는 각도를 지도상으로 변환하려고 그러면은 팔 점 오 도만큼을 더해준다 그랬죠. 그러면은 백구십이 점 오 도에 팔 점 오 도를 더하면은 이백일 도가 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지도상에서의 표시는 이 학교에서 나를 바라보는 각도는 이백일 도라는 거예요. 지도상에서. 그렇다면 여기에서 백, 영 도, 구십 도, 백팔십 도니까 백팔십 도 넘어가죠. 그죠? 얼마 도라고? 이백일 도니까 백팔십 도에다가 이십일 도만큼을 더해야 되니까 현재 요 지점에서, 그리고 이때, 어, 이 삼각자를 쓰게 되면은 구십 도 있는 부분을 맞춰놓고 정확하게, 그러면 이 부분에서 약간씩 이동을 해가지고 자, 맞춰놓게 되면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백팔십 도를 넘어서 이십일 도, 십 도, 이십일 도 되는 지점의 연장선상에 선을 이렇게 긋게 되면은 이 연장선상에서 대략 이 방위 안에 이쪽 어딘가에 내가 위치하고 있는 첫 번째 좌표를 발견하게 됩니다. 자, 우리는 정확한 지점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 번째 학교에서 이번에 내가 있는 데서 이번에는 교회를 바라봤다 이겁니다. 교회를 바라보니까 내가 교회를 바라보는 각도가 육십구 점 오 도였어요. 육십구 점 오 도면은 여러분들이 각도기를 이렇게, 어, 대략적으로 잡아보게 되면은 사분면에 있어서 영 도, 구십 도 사이에 사십오 도니까 한 이 정도 어디쯤 되는 북, 북동쪽에 있는 어떤 면이 되겠죠. 그죠? 그쪽 지역에서 교회를 발견했다 이겁니다. 자, 내가 바라본 교회 각도가 육십구 점 오 도에 천오백 미터 정도 거리, 대략 아, 이 정도면 천오백 미터 이 교회가 맞겠구나라는 걸 보고, 어, 그 각도가 육십구 점 오 도이기 때문에 교회가 나를 바라보는, 후방에서 나를 바라보는 각도는 육십구 점 오 도에 백팔십 도를 더하게 되면 이백사십구 점 오 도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백사십구 점 오 도라고 하는 것은 이 나침반을 이용해 가지고 나와져 있는 그 각도이기 때문에 이것을 지도상에 표현하려고 그러면은 나침위로 바라본 각도가 아니고 지도상에서의 편차만큼을 보정해 줘야 되는데 팔 점 오 도만큼을 더해 줘야 되죠. 그래서 이백사십구 점 오 도 플러스 팔 점 오 도를 더한 각은 이백오십팔 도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교회에서 나를 바라본 각도가 이백오십팔 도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이백오십팔 도라고 하는 그 부분에서는 백팔십 도를 넘어서 칠십팔 도만큼 더 가니까 백팔십 도에 칠십팔 도만큼을 더 가게 되겠죠. 그렇다면은 이 지점에서, 자, 여기 수직으로 딱 이렇게 맞춰 놓으면은 각도가 좀 정확하게 들어가겠죠. 자, 여기서 몇 도? 칠십팔 도만큼을 더, 아, 좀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약간 이동하면은, 자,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오, 육, 칠, 팔 도만큼을 연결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이 선상에서 교회와 현 각도 지점을 연결해서 나오는 요 교차점이 바로 여러분의 지도상에서의 현 위치가 되는 겁니다. 지도상에서의. 자, 그렇다면은, 자, 요 위치를 갖고 다시 이제 묻는 말은 귀관이 있는 좌표니까 오십이 에스 이에프는 동일하고, 자, 칠삼, 칠삼이구 방안에서 이제 다시 들어갈 때, 자, 요게 몇, 얼마만큼을 가게 되느냐면은 이렇게 보니까 팔 밀리미터입니다. 팔 밀리미터. 그렇다면은 사 센티미터가 일 센티미터니까 한 육 계단 좌표의 하나는 사 밀리미터가 되겠죠. 그죠? 그럼 팔 밀리미터니까 이만큼, 사가 일이니까 이. 그러면 칠, 삼, 이. 자, 그 다음에 요 높이만큼은 얼마가 되냐면은, 자, 이구에서부터 여기까지가 미리수를 재보니까 이십, 십, 이십팔, 이십팔이면 사, 칠, 이십팔. 자, 칠만큼 더 들어가지니까 이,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래서 귀관의 좌표는 칠, 삼, 이, 이, 구, 칠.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이 현 위치를 좌표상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약간의 오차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돼요. 왜냐하면 직접 이것을 좀 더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는 계기를 이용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있는 위치에 대해서 어, 이 지도상에서의 위치를 찾아내고, 자, 이 찾아낸 위치로부터 그 다음부터 이제 다음 문제들을 풀어나갈 수 있는데, 그 다음 문제들로부터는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를 찾는 법. 그러기 위해서는 지역에 있는 현저한 지형지물을 눈에 보이는 것을 나침으로 재서 그 나침위를 잰 것을 역으로 연결을 해서 들어가는 지점인데, 이때 주의할 점은 나침위와 지도와의 차이가 들어가는 팔 점 이 도만큼을 보정을 해준 그 연장선상에서 만나는 지점이 내 위치가 되는 것이고, 바로 이것이 후방교회법의 핵심입니다.